불바보티비 특별 탐방기획 한국 선불교의 원류 구산선문을 찾아서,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한국 선불교의 전통이 가장 잘 보존되는 곳 희양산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희양산문은 신라 헌강왕 칠 년에 지증 도헌선사가 개산한 산문으로 중심사찰은 경북 문경에 위치한 봉암사입니다. 개산조 도헌선사는 경주 출신의 상당한 재력을 가진 집안에서 태어났으나 아홉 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부석사로 출가하십니다. 부석사에서 범채 대덕으로부터 화엄을 배우다 십칠 세에 경의 율사에게서 구족계를 받습니다. 선사는 그 당시 다른 구산선문의 개산조들이 당에 유학을 하였던 것과 달리 유학을 하지 않으셨는데 최치원이 쓴 도헌선사 부도탑 비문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쑥이 삼대에 의지하여 스스로 곧을 수 있고 구슬을 내 몸에서 찾았으니 이웃에게 빌리는 것을 그만두었네 라고요. 깨닫기만 하면 중생이 곧 부처인데 굳이 당에 유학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드러내는 문장으로 마치 마음을 깨친 원효 스님께서 유학을 포기하신 것과 오버랩되는 면이 있습니다.
도헌선사는 부석사를 떠나 북종선의 맥을 잇고 있던 혜은선사를 찾아가 법을 전수받고 계룡산 수석사에 머물며 북종선을 펼치십니다. 대부분 구산선문의 개산조들이 당나라에서 혜능선사의 남종선을 배우고 돌아온 데 반해 도헌선사는 신수대사의 북종선의 전통을 지킨 것이지요. 도헌선사는 양부선사에게 법을 전했고 양부선사의 제자이자 선사의 법손인 긍양선사에 의해 희양산문의 개산조로 추앙됩니다. 여기서 한국 북종선의 역사이기도 한 희양산문의 역사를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최초로 신라의 법을 전한 분은 중국 선종의 제사조이신 도신선사로부터 법을 받은 법랑선사이십니다. 법랑선사는 제자 신행선사에게 법을 전하였고, 신행선사는 북종선 계열의 보적선사 문하에 있던 지공선사에게 법을 전수받은 뒤 귀국하여 북종선을 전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어진 북종선은 다시 혜은선사를 거쳐 도헌선사에게 계승되며 희양산문의 개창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희양산문의 개산은 도헌선사가 하셨지만 희양산문을 발전시키고 선풍을 크게 진작시킨 분은 법손인 긍양선사이십니다. 긍양선사는 개산조 도헌선사와 달리 팔백구십구 년에 당나라에 유학하여 도연화상에게서 법을 이어받고 이십오 년 만에 귀국하여 봉암사에서 법을 펼치십니다. 선사는 고려왕들의 신뢰와 존경을 한몸에 받았고 형초선사 등 많은 제자를 거느리며 희양산문의 선풍을 확립한 분이기도 합니다. 이제 희양산문의 중심 사찰 봉암사로 들어가 볼까요? 봉암사는 경상북도 문경시 가은읍 원북길 삼백십삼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웅장하고 아름다운 희양산이 병풍처럼 둘러싼 봉암사는 신라 헌강왕 때 지방 호족인 심충이 토지를 기증하여 지어졌으며 헌강왕이 봉암이라는 절 이름을 하사한 것으로 전해옵니다.
봉암사는 개산조 도헌선사 입적 이후 전란 등으로 인해 폐허나 다름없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것을 법손인 긍양선사가 무너진 산문을 다시 일으켰고 왕들과 일반 대중의 지지를 받았으며 이때부터 봉암사는 도헌선사의 북종선이 아닌 남종선의 선풍이 드날리는 사찰로 변모하게 됩니다. 현재 봉암사 대웅전 왼쪽으로는 개산조 도헌선사의 사리탑인 보물 제백삼십칠 호 봉암사 지증대사 적조탑과 국보 제삼백십오 호 봉암사 지증대사 적조탑비가 있습니다. 비문을 통해 탑의 조성 시기가 팔백삼십삼 년임을 알 수 있는데요. 신라 최고의 문장가 최치원이 비문을 지은 것으로 유명한 탑비는 도헌선사의 생애뿐 아니라 방대한 내용이 기술되어 있어 신라 선종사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습니다. 금색전 앞으로 잘생긴 삼 층 석탑이 있습니다. 구 세기 통일신라 헌덕왕 때 세워진 것으로 추정되는 이 탑은 기단 구조가 특이하고 탑신의 각 층이 비례와 균형이 적절하여 보물 제백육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 경내에서 벗어나 사찰 입구 북쪽 산중턱에는 희양산문 삼 조인 긍양선사의 사리탑인 보물 제백칠십일 호 봉암사 정진대사 원호탑과 제백칠십이 호 봉암사 정진대사 원호탑비가 있습니다. 또 봉암사 경내를 벗어나 백운대로 가는 계곡 옆에는 큰 화강암 바위에 새겨진 마애불이 있는데요. 마애불은 보살 좌상으로 표시되어 있으나 불상의 수인으로 봐서는 미륵불로 추측됩니다. 이 마애불은 제작 연대가 천육백육십삼 년으로 명확하고 천태종의 개조인 의천스님의 원불이라고 전해지는데 불상의 높이가 사 점 오 미터나 되는 웅장하면서 섬세한 조각이 일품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보물 제이천백팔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봉암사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조계종 종단에서 조계종의 특별선원으로 지정하여 천구백팔십사 년에 종립선원으로 결정한 사찰입니다. 조계종 제팔 교구본사인 직지사의 말사이고요.
봉암사는 역대 청담, 성철, 자운, 향곡, 법전 스님 등 삼십여 분의 스님들이 의기투합하여 부처님 법대로 살자는 취지의 봉암결사가 있었던 곳으로도 유명하지요. 이 결사로 인해 오늘날 조계종의 모습을 갖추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고요. 봉암사는 부처님 오신 날 딱 하루만 개방하고 여느 때는 산문을 닫고 오직 참선 수행에만 전념하는 곳이기도 하지요. 참선을 중시하는 대표적인 참선 선방으로 오늘날까지 한국 선불교의 전통이 잘 이어져 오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산문을 일반인에게 개방하지 않기에 더욱 가보고 싶은 희양산문 봉암사를 영상으로나마 보시니 어떠셨어요? 오늘 희양산문 봉암사 편으로 아홉 개의 산문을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이번 특별 탐방 기획에 막을 내리며 목종 스님께서 끝맺음을 해주시겠습니다.
그동안 십 회에 걸쳐 보내드렸던 불바보티비 특별 탐방기획 한국 선불교의 원류 구산선문을 찾아서가 드디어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우리 불바보티비에서는 왜 구산선문을 찾아가게 되었을까요? 현재 우리나라 불교를 대표하는 종파는 선종인 대한불교 조계종입니다. 일 회 때 다룬 도의선사의 가지산문에서 오늘 마지막 살펴본 희양산문에 이르기까지 근 백여 년에 걸쳐 세워진 아홉 개의 산문인 구산선문은 한국에서 선종이 확립되기 시작한 신라 말과 고려 초기에 이 땅에서 이루어진 최초의 선문이자 조계종의 원류입니다. 역사적으로 중국 불교는 우리나라 불교와 밀접한 연관이 있지요. 어, 불교 전래에서부터 대한불교 조계종이 본류를 이루는 선의 전파 역시 그러합니다. 구산선문을 찾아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의 수많은 스님들이 중국에 들어가 불교를 배우고 귀국하여 우리 불교의 사상적 밑거름을 풍부하게 하였고, 특히 구 세기 후반 통일신라 곳곳에서 개산된 구산선문은 전환기에 필요한 사상적 대안을 제시하였습니다. 달마 대사에서 비롯되고 육조 혜능선사에게서 만개한 중국선은 구산선문의 많은 선사들이 스승이 되시는 마조 도일, 석두 희천선사에게서 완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선의 흐름 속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선법을 전한 스님들이 계셨는데 대표적인 분이 사조 도신선사의 북종선을 이은 법랑선사이시고 오늘 살펴본 희양산문의 개산조이신 도헌선사와 이어지게 됩니다. 또 한 분은 우리나라 남종선의 초조이자 가지산문의 개산조이며 대한불교 조계종의 종조이신 도의국사이십니다. 이렇듯 중국 선종은 우리나라 선불교와 깊은 관련이 있으며 우리나라 선불교의 역사는 구산선문의 형성 발전과 맥을 같이 함께하기에 저희 불바보티비가 한국 불교의 원류인 구산선문을 찾아 나선 이유가 됩니다. 불바보티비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특별 탐방 기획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주변에 아직 못 보신 분들에게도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불바보티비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저희 불바보티비는 불교를 올바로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